7일 영어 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2019년 숭실대 편입영어 인문계를 가지고 제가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공부 방법 또는 뭐 훈련, 영어 학습법 뭐 이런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공부 방법에 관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과연 좋은 것인가, 네? 효과적인 것인가 아니면 아닌가를 관련된 자료가 있어서 한번 같이 읽어보고자 합니다. 자, 줄쳐놨습니다. 미리 이 부분은 자, 읽어나면서 해보도록 하죠. 종합적인 리포트에 최근에 심리과학협회에서 제출한 그런 종합 보고서에는 저자들이 면밀하게 10개의 학습 전략을 검토해 봤고요. 각각에 대해서 높고 낮은 유용성을 레이트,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 증거는 그들이 수집해왔던 증거를 기본으로 했고요. 여기에 빠르게 리포트 결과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이라이트, 강조하는 거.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어떤 부분이 있으면 아예 강조를 별표 친다든지 강조하는 거. 또는 줄긋기, 밑에 underline 그런 거죠. 지금처럼 줄 그는 거, 중요하게 생각되는 거. 이런 것들이 저자들이 바로 비효율적인 학습 전략의 우두머리 1등, 목록에서 최우두머리다. 야, 이거 참 충격적인데요. 저는 이런 거를 영어 공부하면서 이렇게 별표 치고 줄 치는 것을 봤거든요. 정말 영어 공부할 때 별표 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코미디예요. 영어는 어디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근데 영어를 공부할 때 그런 것처럼 다른 모든 과목에서 사실 줄 많이 치라고 하죠, 선생들이. 그러니까 선생들도 기본적으로 과학적 지식이 전혀 없는 거예요. 분명 심리연구소에서 수많은 자료를 가지고 최신 나온 자료, 종합자료입니다. 별표 친다든지 이런 거가 가장 안 좋은 학습 방법이라는 거죠. 그것도 1위입니다. 1위. 리스트에서 1위예요. 비록 그들은 흔하게 하는 우리가 관행같이 흔하게 하는 관행적인 것들이죠. 그렇긴 하지만 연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그것들은 단순히 텍스트를, 본문을 읽었다, 그 정도 이상의 혜택을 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이거 충격적이죠. 그냥 본문을 읽었다 이상의 어떠한 이득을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심지어는 이 highlighting, 별표 친다든지 이렇게 이런 것들이 방해가 돼요. 학습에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개별적인 사항들에 관심을 주기 때문에. 그쵸? 모든 영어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과목은 개별적인 거에 맞추면 절대 안 돼요. 종합적인 흐름을 타야 됩니다. 영어 독해할 때 특히 끊어 읽는 학생들, 이거 뭔지 아시죠? 끊어 읽는 것은 바로 이게 적용되는 건데요. 영어 독해하는데 방해가 될 뿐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뭐라고요? 영어 공부할 때 방해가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줄치는 거, 끊어읽기, 그리고 이게 중요하다라고 표시는 않겠죠. 영어는 설마. 그리고 이게 끊어읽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방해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개별적인 사항에 관심을 주기 때문이다. 하이라이트도 마찬가지죠. 별표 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것은 바로 우리가 뭔가를 연결하고 그리고 추론하는데 방해가 돼요. 요거 중요한 내용이죠. 연결하고 추론한다 꼭 기억해 두세요. 연결하고 추론하는 게 영어이며 모든 학습의 기본이에요. 자, 그 정도로 나빠요. 바로 다시 읽는 습관도 나쁘다는 거예요. 읽고 또 읽고 하는 거. 이것 또한 나쁜 겁니다. 이것은 우리 흔히 하는 연습인데 흔히 이렇게 연습하죠. 이건 훨씬 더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는 보다 나은, 이거보다 좀 나은 그런 방법보다도 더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나쁜 거란 거죠. Rereading이라는 게. 자, 마지막으로, 요약하기. 야, 이것도 참. 그리고 요제, 중요 요지 같은 거, 메인 요지를 쓰는 거, 이런 거, 텍스트에 담겨 있는 요지를 쓰는 거, 이런 것은 도움은 돼요. 어떤 사람에게? 그것을 정말 잘하는 사람에게 도움 되지만 이것 또한 더 좋은 방법이 있다. 당신의 학습 시간을 보낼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굳이 이거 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얘기할 때마다 학생들에게 누차 얘기했던 방법인데요. 특히 시험 보는 학생들에게 영어 같은 경우, 다른 과목 그렇다 치겠어요. 영어만 얘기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영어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1순위가 뭘 것 같아요? 바로 위에처럼 별표 치고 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약점 체크라는 거 있습니다. 요거 정말 위험한 학습이에요. 약점 체크. 이게 어떻게 보면 summarize, 요약이 되겠죠. 영어의 요약이 어떻습니까? 그리고 메인 이런 것들 중요한 거 약점 체크. 내가 뭐가 약해, 뭐 빈칸 추론 약해. 이거 정말 웃기는 얘기예요. 아주 어떻게 보면 약점 체크야말로 가장 큰 사기가 아닌가 싶어요. 학생들이 혹하죠. 내가 약점이 이거라고 내가 이것만 고치면 영어가 나아질 것 같은 착각을 주거든요. 그런 거였다면 우리나라 모든 학생들 영어 다 잘했죠. 약점 체크는 학교 매번 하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수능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과목 약점 체크 얘기하는 순간 그 강사는 여러분 마음속에서 아웃 시켜야 돼요. 전혀 모르는 사람인 거죠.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다? 아니다. 저는 직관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직관의 거의 100%는 당연히 여러분들을 왜곡시키죠. 실제 중요한 거는 절대 직관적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어떠한 연구는 여러분 직관과 반대로 되는 경우가 거의 태반이에요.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바로 이것이 그러하죠. 계속하죠. 자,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거죠. 자, 하이라이트하기, 별표치기, 또는 줄긋기, 다시 읽기, 요약하기, 이 모든 것들이 이 책, 논문의 저자들은 낮은 유용성, 효과가 적다는 얘기죠. 유용성, 유용하지 못하다로 예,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익숙한 그런 우리가 어떤 연습들, 익숙한 어떤 습관들, 그런 관행들, 하이라이트 한다거나 강조하거나 rereading 하는 거, 이런 거 있고요. 자, 학습 전략, 가장 증거, 명백하게 그들을 서포트 해주는 그런 증거를 가진 전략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은요, 심리 실험실 밖에서는 거의 알려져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대중은 모른다는 얘기죠. 심리 실험실 밖에서는 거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요거 알면 좋겠죠, 여러분들. 봅시다. 저도 여기에 동감합니다. 이미 읽어봤거든요. 자, 바로 분산 연습. 예를 들면 이 전략은 당신의 스터디 세션을 쭉 펼치는 거예요. 하나의 마라톤에 참여하기보다는 당신의 연구의 공부의 세션을 쭉 펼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정보를 cramming, 밀어 쑤셔 넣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테스트나 어떤 회사상의 어떤 모임, 그런 것들 미팅에서 그런 것들은 뭐 통과할 수 있어요. 시험을 통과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학습 자료는 빠르게 머리에서 사라지죠. 여러분 많이 경험해 보셨죠? 이 내용. 자, 그러므로 제가 말하는 단어 암기 하지 말라는 게 바로 이거예요. 단어 암기는요, 반드시 까먹습니다. 단어 암기는 반드시 까먹어요. 예, 100%입니다. 그래서 암기할 필요 없다는 얘기하는 건데 제가. 자, 그 자료는 빠르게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암기하는 건 매번 사라질 거예요. 훨씬 더 효과적인 건 dip into material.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딥이란 건 물에 담그는, 이렇게 담그는 거예요. 물에. 그러니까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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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자료의 인터벌을 가지고 시간에 걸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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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p in 하라는 얘기겠다. 보다 슬쩍 보라는 얘기죠. 집중적으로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당신이 더 오래 정보를 기억하고 싶다면 그것이 일주든 또는 2년이든 간에 인터벌을 더 길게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요거 정말 맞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할 때 단어 암기하지 마세요 라고 했고요. 두 번째로는 왜 제가 구문 독해하지 말라는 이유를 아실 겁니다. 끊어읽기 특히.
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거기 있고요. 그럼 이걸 왜 안 하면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데요? 여러분 독해 보셨나요? 지금 보고 있는 독해 몇 단어가 나오죠? 글쎄요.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 200단어 넘거든요. 요거 대충 모르겠는데 대략 한 250단어, 40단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240단어 지금 벌써 한꺼번에 보셨지 않습니까? 바로 이 전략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 전부터 이 전략을 여러분 7회 기적 영어 트레이닝에서 이 전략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잘 몰라요. 이게 왜 그냥 나온지 아나 봐요. 반드시 이 전략을 쓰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입증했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죠. 계속합니다. 두 번째 학습 전략이 있어요. 매우 권장한대요. 리포트의 그 저자들은 이것은 바로 저도 강조합니다. <laughs> 실전 테스트예요. Yes, 그래요. 더 많은 실전 테스트. 그러나 점수를 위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렇게 보이는 것은 단순한 그러한 정보를 리콜하는 거, 마인드에 생각에 띄울 수 있게끔 불러오는 거, 그런 행위만으로도 뭘 강조한다? 바로 그 지식을 강화시켜주며 미래에 다시 기억을 끌어오는 거, retrieval. 미래 앞으로 어떤 그 정보를 다시 소생시키는데 도움을 줘요. 이 두 가지. 다시 말해 띄엄띄엄 두고 학습하기, 그리고 또는 뭐 분산해서 연습하는 거, 그리고 실전 테스트. 이게 가장 높은 유용성이 있다라고 실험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부터 볼까요? 여기선 다 몇 가지 풀어볼게요. 자, 적절한 게 뭘까요? 그러니까 익숙한 하이라이트나 이런 거는 잘 알려져 있죠. 익숙한 실험이에요. 그러나 학습 전략, 가장 중요한 좋은 학습 전략 알려져 있지 않다고 했죠. 뭘 대신한다? 덧붙인다? 대조적으로. 그쵸? 익숙한 연습이지, 이와 같은 것들은. 그와 대조적으로 이것은 알려져 있지 않다 되겠죠. 대조적으로 맞죠? 정답. 그 다음에 문제 볼게요. 아닌 겁니다. 저자가 비효율적 학습 전략으로 포함하고 있는 것은 가장 대중적인 것들이에요. 사람들이, 그렇죠. 가장 인기 있는 것들이에요. 가장 효과적인 학습 전략은 뭐로 알렸습니까? 일반 대중에 알려져 있다. 저는 2번이죠. 예, 알려지지 않습니다. 실전 테스트, 미래의 정보를 다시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죠? Short-term intensive, 짧게 강렬하게 노력하는 거 효율성 없다. 지식을 유지하는데 long-term으로 장기간에 펼쳐진 그 노력보다. 자, 요거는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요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자, 첫 번째.
단어 암기 대신에 뭘 해라? 그래서 제가 독해하라는 얘기예요. 독해하면 바로 앞에 말했던 deep into가 되거든요. 저절로 되죠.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는 구문 독해, 문법 하지 마라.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아까 말했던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와 rereading 같은 거예요. 다시 읽기. 그래서 어떠한 세부적인 것들, 아주 세부적인 것들에 빠져가지고 전체의 흐름과 추론을 못해요. 독해하면서. 그것을 죽이는 게 바로 구문 독해예요. 그리고 단어 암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이거는 바로 cramming이거든요. 밀어넣는 건데 이 밀어넣는 건 좋지 못해요. 독해는 통해서 deep into를 하셔야 되고 하이라이트나 reading 같이 구문이나 문법을 통해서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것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이 아니라 흐름과 추론과 맥락을 잡을 수 있는 형태로 가야 되기 때문에 구문 독해는 절대 영어에 도움되지 않아요. 세 번째로는 실전 테스트, 그쵸? 역시 실전 테스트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중에 있는 영어 강의, 제가 시중에 영어 강의 웬만하면 다 압니다. 영어 강의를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두 번째, 이 강의 듣지 않으면 어떤 게 좋을까요? 그러면 실전 테스트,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실전 테스트를 해라. 이게 독해도 되면서 단어도 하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좋은 방법이에요. 실전 테스트. 자, 이 두 가지를 선택하라 그런다면 전 당연히 실전 테스트를 선택합니다. 다시 말해 시중 강의 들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하고 있는 강의 7의 기적 어떻습니까? 이건 제가 뭐 말하지 않아도 강조할 수밖에 없죠. 시중 영어에서 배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실전 테스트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이 또 있고, 그리고 7의 기적에서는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말 우리 인간의 뇌에 관련된, 뇌학습에 관련된 정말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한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강조할 수밖에 없죠. 단 이거를 듣고 나서 어떤 경우도 실전만 하면 되지 시중 강의 들을 필요 전혀 없어요. 무조건 7회 강의 듣고 나서는, 7회 영어 트레이닝 듣고 나서는 무조건 실전 테스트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무조건 실전 테스트만 하시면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그러나 시중 강의는 오히려 방해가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하이라이트나 리딩 같은 것들은 뭐가 된다고 했죠? 방해가 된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세요. 방해가 된다고 했어요. 길을 막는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 함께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오래된 습관이라 잘 안 바뀔 수 있으나 절대 줄치는 거, 별표 치는 거, 그리고 이런 어떤 강조하거나 요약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 뭐죠? 약점 체크 이런 거 전혀 쓸데없는 짓입니다. 그거 더 좋은 것들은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죠. 제가 알려드린 게 아니죠. 예, 심리연구소에서 한 방대한 자료를 통해서 얻은 결론입니다.